네, 오늘은 삼십 분 만에 배우는 에세이 쓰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토픽이 제시되어 있는데요. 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당신 아들이 프로게이머가 되고 싶습니다. 그는 당신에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학교를 그만두고, 그렇죠. Playing game에 집중하고 싶다는 얘기네요. 그때 당신 충고는 무엇입니까? 그리고 이유는 무엇입니까? 일단 좀 방향을 좀 잡아보면요. 어, 지금 삼십 분 제한 에세이에서는 어, 자기 의견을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좀 글이 술술 풀리는 쪽으로 그렇게 맞춰 나가시는 게 좋습니다. 어, 저는 지금 뭐 프로게이머 되려면은 열심히 훈련해야겠지만 일단 좀 학교 쪽으로 좀 쓰고 싶네요. 네, 그래서 학교 쪽으로 한번 방향을 잡아보겠습니다. 첫째, 게임은 너무 변화무쌍하다. 네, 그렇죠. 뭐, 뭐, 뭐 유행하다가 내년도에 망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그렇죠. 학교라는 공간이 우리 성장을 위한 거죠. 꼭 뭐 어떤 실리적인 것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그렇죠. 인간관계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 프로게이머로만 너무 그 solitary 고, 고독하게 사는 것보다는. 네. 그리고 그렇죠. 필수적인 과목들, 우리 학교에서 배울 수 있는 그런 필수적인 과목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네, 좀 레귤러한 네, 그 규칙적인 어떤 일상 그런 생활들, 그거 굉장히 소중하거든요. 요렇게 한번 브레인스토밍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넓은 거, 그리고 가장 좁은 거 이렇게 해서 순서대로 한번 배열해 보죠. 음, 자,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어, 가장 넓은 메인 아이디어. 네, 그렇죠. 학교는 성장을 위한 것이다. 네, 그것이 좀 넓어 보이네요. 그 다음에 인간관계, 네, 그게 두 번째로 네, 넓겠습니다. 그리고 네, 필수적인 과목들, 네, 여기가 삼 번. 그리고 네, 레귤러한 우리 일상생활 사 번. 그리고 게임은 너무 변하기 쉬워서 네, 요거를 오 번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이, 삼, 사 예, 또는 이 번, 삼 번 이렇게 해서 메인 아이디어를 네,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인간관계를 body 일, 그리고 필수적인 과목에 대한 중요성을 body 이, 네, 이렇게 해서 한번 삼십 분 에세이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지금 자꾸 초급 에세이를 써보셔야 중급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쓰는 방법은 일단 body 일을 먼저 쓰셔야 돼요. 이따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그러면은 인간관계를 위한 거, 학교의 존재 이유, 네, 그 부분을 우리가 body 일으로 책정하겠습니다. 그리고 필수 과목의 중요성에 대해서 우리가 body 이로 그렇게 책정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body 일 당연히 주제문으로 시작을 해야겠죠. 자, 시작합니다.
네, first. 네. 네, 주제문은 강하게 시작하셔야 돼요. 네. 네, 저는 충고하겠습니다. 내 아들에게 음, to continue 괜찮죠? Schooling, 네, 학업을 계속하라고. 네, 프로게이머는 나중에 해도 늦지 않아 이런 얘기죠. 음, main idea를 여기 등장시키셔야 됩니다. 음, for human relationship 괜찮은 것 같아요. 인간 관계를 위해서. 네, 이렇게 해서 주제문을 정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구체화입니다. 예시를 너무 초반에 내세우시면은 여러분 글이 좀 술술 나가는 감은 있는데 글의 매력, quality 떨어집니다. 구체화를 쓰시면 돼요, 주제문에. 그래서 학교가 어떻게 인간관계에 도움을 주는지, 자, 그 부분을 좀 자세히 알아보죠. Schools exist not only, 이런 구문 아시죠? Not only A but also B. 네. 학교라는 게 뭐예요? 음, 그렇죠. 지식 전달. 음, transferring knowledge죠. 음, 지식 전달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또한 but for, 요거 문법 맞춰주셔야 됩니다. also는 안 쓰셔도 돼요. 하지만 지금 not only for but for 이렇게 맞춰주셔야겠죠. Teaching human relation. 근데 이제 고민이죠. 같은 단어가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네, 좀 바꾸겠습니다. Teaching how to connect, 네, to others. 괜찮죠? 어떻게 타인들과 연결되는지 그런 기법을 우리가 알려주는 게 바로 학교의 존재 이유이기도 하죠. 여러분 뭐 담임 선생님하고의 관계, 친구들과의 관계 이거 되게 다 중요합니다. 심지어는 수의 아저씨, 네, 요즘에 관리 아저씨라고 하나요? 네. 그런 관계들 굉장히 중요하죠. 또, 또 한번 구체화 내려가겠습니다. 음, There are many networks. 네. 우리 학교에 여러 가지 그런 연결망들이 있습니다. Among teachers, comma, 네, peers, 동년배들 되게 중요하죠. And 그리고 staff, 학교 여러분 직원들 아시죠? 네, 직원들도 그럼요. 뭐 행정적인 일 이런 거 통해서 우리가 interaction 할 수 있는 겁니다. 네, 이렇게 주제문을 네, 보강하고요. 이때는 예시 하나 네, 들어가도 괜찮아요. 네, for example, 하지만 가장 강력한 예시 줘야겠죠. 네, 삼십 분 에세이라 너무 고민 많이 하지 마시고요. 뭐 예, we can build up. 우리는 구축할 수 있습니다. 가장 cherishable, 아, 귀중한. 근데 왜 이거 빨간 줄 나오죠? 바꾸겠습니다. 음, valuable, good. 가장 귀중한 음, 네, 왜 relation이 지금 계속 나와서 좀 고민이죠. 바꾸겠습니다. Friendship, 그렇죠. 우리 가장 귀중한 우정을 우리가 구축할 수 있는 겁니다. 그 고등, 중학교 또는 고등학교 때. 네. 그런데 만약에 지금 프로게이머로 빠져버리면 이제 그런 귀중한 기회를 놓친다. 이제 이런 argument가 되는 거죠. 음, 네, 그냥 합치겠습니다. Secondary school, 중등. 요 secondary school은 우리나라 중고등학교에 해당됩니다. 네, 그 다음에 which, 네, 예, 뭔가 좀 보충 설명을 해볼 수 있죠. 여기 which가 받는 거는 friendship이죠. 네. 그 우정은 사실은 지속될 수 있는 겁니다. 우리 평생 동안 대학 친구보다 더 오래 갑니다. 중고등학교 때 친구가. 근데 프로게이머로 나서버리면은 그런 것들을 놓쳐버리는 거죠. 자, 이 정도면은 네, 삼십 분짜리 에세이에서는 이제 어, summary 한번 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in short 너무 논리적으로 벌어지지 말고요. 간략히 말해서 주제문 재진술이죠. 이때는 단어들 반복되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네, schools provide us 괜찮습니다. 학교가 우리에게 제공합니다. With station, 네, 어떤 전진 기지 같은 거죠. 어, where we can interact with 우리가 상호작용할 수 있는 네, with others. 네, before entering 그죠, 사회에 진입하기 예, 전에. 그래서 예, 학교가 이런 인간관계에 아주 중요한 네, 거점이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body 투로 가보겠습니다. 어, 지금 요 그 자판 소리랑 네, 그 음향하고 좀 안 맞죠? 제가 컴퓨터에서 삼십 분 안에 이 에세이를 쓴 거고요. 이제 음향 효과를 위해서 제가 지금 녹음하면서 네, 이거를 자판을 두들기고 있습니다. 약간 립싱크 같은 거죠. 그래서 이 효과를 위해서 제가 이마트에서 무려 오만 원짜리 자판을 샀습니다. 게이머용 자판. 와우. 자, body 투입니다. Second. 네, 아까 뭐였었죠, 우리? 그렇죠. 필수 과목. 우리 학교에서 여러분들 뭐 국산사자 이거 사실 되게 중요한 겁니다. 예, 그런 사고력이라든가 아 뭐 평생 뭐 나는 탄젠트 한 번 안 썼는데 뭐 이러시는데 예, 괜찮아요. 그 얼마나 필수적인 과목인데요, 그게. 우리는 acquire 획득할 수 있습니다. Fundamental knowledge 근본적인 지식을 on 뭐에 대해서 a number of subjects 많은 과목들에 대해서. 저 여러분 음악, 미술, 체육 얼마나 중요한데요, 다 학교에서. 근데 지금 프로게이머로 빠져버리면 다 이런 놓치는 겁니다. 네, basic subject 기초적인 그런 과목들은 convey to us 우리에게 전달합니다. 목적어를 뒤로 빼겠다는 얘기죠. 목적어 이제 길어도 상관없습니다.
Accumulative, 그렇죠. 축적된. 이런 단어를 여러분 잘 활용하시면 좋아요. 축적된 정보를 from generation to generation. 그렇죠. 이 세대에서 저런 세대로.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뭐 국사만 예를 들어도요. 뭐 고려시대, 뭐 고조선 뭐 다 금방 배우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런 어떤 세대들의 축적된 지식 덕분인 거죠. 네, 이런 것들을 좀 부각시키면은 자기 argument가 좀 더 clear해지는 거죠. 네, 다시 한번 구체화합니다. After obtaining the wells. wells는 보고죠. 그러한 보고를 획득한 후에 네, we can start. 우리는 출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백 미터 달리기 할 때 한 삼십 미터 앞에서 출발한다고 보시면 돼요. 왜? 그러한 축적된 지식을 알고 있으니까. 자, at a higher level. 더 높은 단계에서 출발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우리 지금 이런 고등교육을 배우는 거 아닙니까? Intellect, intellectuality, 네, 지금 지식이 반복되니까 지성으로 그냥 추상명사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Intelligence는 안 돼요. Intelligence는 지능입니다. 자, 그리고 예 하나 들어가는데 조금 세련된 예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Even 이런 거 있죠. 심지어, 네, 심지어 누구도, 네, 네, 지금 반디캠이 잠깐 십 분 단위이기 때문에 화면을 다시 녹화했었습니다. 자, 심지어 위대한 physicist, 물리학자죠. 자, 이런 예는 이렇게 outstanding 하셔야 돼요. 예, 아무나 뭐 내 사촌이 이런 예 별로 안 좋습니다. 네, 우리 물리학자 아이작 뉴턴 뭐라고 인정했습니까? Importance, 중요성을 인정한 거죠. 네, prior, 예, 그 이전에 존재하는 지식들, prior 음, knowledge, 네, 괜찮은데요. 네, prior knowledge, 그렇죠. 이런 사전 지식의 중요성을 이미 이런 위대한 학자도 인정했다는 얘기입니다. Citing, 네, 인용하면서 여러분 그 유명한 말 아시죠? 나이는 거인의 어깨에 존재했었노라. 거인의 어깨 위에 올라가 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위대한 발견이 있었다. 이런 얘기죠. 네, 이런 거 좋은 예잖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제 사촌 동생이 이런 거 정말 어우 wow, 그만 얘기할게요. 자, therefore, 예, body 투가 body 원보다 길면 안 되죠. 그래서 닫겠습니다. 우리는 should not keep, 네, skip, 건너뛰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필수적인 과목들을 taught, 뭐하는, 가르쳐지는 우리 공식 학교에서. 네, 이렇게 삼십 분 에세이니까요. 너무 무리하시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body 투까지 이제 완성이 됐고요. 자, 디지 모습을 갖춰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서론 쓰시면 돼요. 커서를 위로 올리시고 이제 글의 방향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서론에서 그 글의 방향 예, 다 담아내면 됩니다. 물론 그 타픽 소개해야겠죠. 네, 타픽.
내 아들이 wants to become 또는 be a pro gamer. 지금 고민들을 먼저 소개합니다. 자, 학교 다니기 싫어요. 나 프로게이머가 될래요. 요즘 또 유튜버 또 엄청 인기죠. 다 좋은데 지금 뭐 뭐 뭐 유튜브 그 컨텐츠, 야, 정말. 네, 하여튼 그만 얘기할게요. 그래서 나한테 허락해 달라고 요청합니다. 네, 프로게이머 아예 그냥 하드 트레이닝 하겠다 이거죠. 음. 사실 뭐 바둑 같은 거 보면 그런 것도 다 일리는 있어요. 우리 바둑 기사들 보면 어렸을 때 입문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거 글은요, 자기 생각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얼마나 설득력이 있는 글을 쓰느냐 이거죠. 네. 자, 글의 방향 제시합니다. 두 번째 문장. 저는 그에게 충고하겠습니다. 뭐 하라고? Not to quit. 네, 그만두지 말 것을. 학교를. 이제 두 가지 이유가 제시돼야 합니다. 예. 이게 시간이 좀 더 긴 에세이면 이 부분을 매력적으로 만들면 좋은데요. 여러분, 삼십 분 안에서는 그 고민하다 다 끝납니다. 네, 너무 욕심을 내시면 안 되죠. 그래서 그냥 두 가지 이유 때문에 너무 밋밋한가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맞줄표 좀 네, 걸고요. 음, 대시라고 그러죠. 네, 좀 바꿔볼까요? 음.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데스크탑에서 먼저 이 글을 써놓고 지금 음향을 립시, 립싱크 하는 거죠. 네, 이것도 재밌네요. 어, 네, two reasons가 좀 막연하니까 바꿀게요. necessity, 필요성 때문에. 예, 인간관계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게 body one이죠. 그리고 아까 자, 필수 과목인데 고민이 좀 되네요. 왜 body two에서 예, 너무 많이 반복해서 음, 그래도 essential, 네, essential 한번 써보겠습니다. 필수, 네, 일단 과목들로 가고요. 네. 나중에 초급 에세이 쓰시고 나서 점점 더 이제 고급 에세이로 갈 때는 저런 부분들이 이제 고급화되는 거죠. 네. 동의어들을 많이 외우셨다가 저럴 때 써먹으면 좋습니다. 결론도 욕심내시면 안 됩니다. 지금 삼십 분 에세이에서는요. 어, 오 점 만점에 음, 삼 점 오 또는 사 요런 정도 수준의 에세이를 쓰시려고 하셔야지 갑자기 오 점 만점에 사 점 오를 쓰겠다. 그럼 너무 오바입니다. 네. 자, 결론적으로 자, 위에 거 thesis restatement죠. 예, 우리 그 전체 논제를 다시 재진술하는데요. 네, even though 네, 한번 양보절로 걸어봤습니다. 비록 내 아들은 네, 초점 맞추고 싶어 하지만 네, playing games죠. 네, 게임 하는데 음, 네, 주절로 갈까요? 네, 그렇죠. 자신의 주장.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She, she should, 네, should에서 좀 강한 주장을 담았습니다. Stick to 좋습니다. 집착해야 합니다. 예, 전통적인 의미의 학교죠. Traditional education. 네, 우리 전통적인 학교 저, 교육에 집착해야 됩니다. 시스템까지 쓸게요. 자, 두 가지 이유 뭐 있었죠? 음, 네, 아까 인간관계와 어떤 그런 essential한 지식 두 가지인데요. 이 고민이 되는 거죠. 이제 너무 반복되는 게 싫으니까 네, purpose of 네, making 네, human 아까 인간관계였었죠? 네트워크 네, 이렇게 하나 하고요. 두 번째 네, 우리 필수 과목이었었죠? Obtaining 획득하는 거. 그렇죠. Accumulative accumulated 네, 축적된 지혜로 바꾸겠습니다. 오케이. 자, 시간 다 되면 여기서 끝나셔도 돼요. 이제 시간이 좀 남았다. 그럼 마무리 펀치 이런 거. 네, 마무리 펀치. 중국 그렇죠. 이런 건 좀 평상시에 갖고 있으면 좋은데요. 순발력 안 되시는 분들은 조금 답답해하죠. 음, 뭘 쓰려고 하냐면요. 우리 우리 한자로 우리 그 사람 인자가 뭐예요? 두 사람이 서로 기대어 있는 거를 얘기하잖아요. 그만큼 인간관계가 우리 사회에서 중요하다. 근데 너 지금 프로게이머 되면 너무 solitary한 삶으로 너무 빨리 빠지는 거 아니냐. 지금 이런 얘기 마무리 펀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예, letter가 문자죠. 인간을 의미하는 중국 문자 describes 묘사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 leaning 서로 기대어 있는 거죠. Against each other 서로 서로. 그만큼 인간관계의 중요성을 우리 선조들도 중국이지만 그 중국 그 고대인들도 예, 그를 간파했었다는 얘기죠. Indicating 가리키면서 the essence of 정수 필수. 자, 뭐에? 인간의 어떤 본질, 네, 인간의 본질을 네, 가리키면서 네, 요 정도 네, 요 정도면 좋을 것 같아요. 네. We need to be 네, 우리는 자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음, of 뭐에 대해서? 네, 그것에 대해서 before becoming 뭐가 되기 전에 우리 프로게이머가 되. 근데 요거는 좀 네, 요거는 좀 예, 불필요한 문장 같아요. 네, 이따가 요 부분은 빼겠습니다. 네, 요 부분은 삭제. 네, 이렇게 해서 네, 우리가 body 일, 이로 그 다음에 서론으로 그리고 결론으로 이렇게 해서 삼십 분 에세이를 한번 완성해 봤습니다.